니트 소매가 길다고 자르지 말고 이렇게 줄여보세요. 길이에 맞춰 바깥쪽으로 같은 만큼 접어주세요. 접은 뒤 안쪽에서 바깥으로 바늘을 넣어요. 다음 오른쪽으로 가서 한 땀 뒤로, 한 땀 앞으로 꿰매며 실을 당겨요. 다시 왼쪽으로 가서 한 땀 뒤로, 한 땀 앞으로 실을 당겨요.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해서 꿰매면 실이 교차되는 모양으로 완성돼요. 집에서 할 땐 약간 두꺼운 실을 쓰고 옷과 어울리는 색으로 꿰매세요. 이렇게 마무리하면 정말 예쁘고 세련돼요. 같은 방법으로 계속 꿰매면서 한 바퀴를 완성해요. 한 바퀴를 다 꿰맨 뒤 마지막은 안쪽에서 매듭을 지어요. 그 다음 다른 색실로 바꿔 새로 시작해요. 교차된 부분 위로 다시 바늘질해 줍니다. 이렇게 하면 고정도 되고 장식 효과도 나요. 완성된 모양은 마름모 패턴처럼 보여서 아주 예뻐요. 한 바퀴 고정 후 안쪽에서 매듭 짓고 실끝을 잘라요. 정말 예쁘죠? 마음에 드는 분들은 저장해두고 나중에 써보세요. 영상 속 제품 구매를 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